안녕하세요. 저는 송원석이라고 하고요. 그 기업에서 홍보 담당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서울에 살고 있고 blackberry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. 지금은 9700 모델을 쓰고 있는데요. 블랙이고 그리고 제가 6.0 OS를 깔아서 쓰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 유니크한 디자인에 굉장히 끌렸거든요. 이 QWERTY 자판이라는 게 굉장히 입력하기 편하더라고요. 제가 SNS 매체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이 자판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라서 일단 선택하게 되었고, 또 제가 메일이라든가 소셜로 들어오는 이런 메시지들을 한 번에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매력이었어요. 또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여자친구랑도 커플폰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 BBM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어요. 제 가장 큰 취미라 그러면은 사진 찍기인데요. 필름 카메라를 주로 쓰고 있고요. 스캔받은 사진을 인터넷으로 올리고 blackberry를 통해서는 올린 사진들에 대한 반응을 받고 있어요. 사진을 올리면 즉각적으로 친구들이 이 사진이 좋다, 어떻다라는 반응을 즉각 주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어요. 1번으로 bbm, 그리고 페이스북, 트위터 어플을 쓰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외에는 구글 캘린더를 이용해서 동기화를 시켜서 저의 일정을 항상 받아보고 있거든요. BBM의 특징이라 그러면 일단은 핀 넘버를 통해서 서로 연락처를 공유한다는 점인데, 모르는 사람이랑 처음 이 BBM을 통해 알게 됐을 때는 자기 번호를 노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넘버만 있으면 누구나 bbm 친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말씀드린 대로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거, 믿을 수 있다는 거.